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웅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대게축제와 대게거리로 유명한 강구항에 위치한 올수리되어 바로 영업 가능한 목욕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구항은 영덕군에서 가장 큰 항구이자 대게로 유명한 곳이며 3km의 대게 식당가와 드라마 촬영지로 유명해 사시사철 관광객으로 북적이는 관광명소입니다. 강구항 대게거리 유일한 대중사우나는 지역의 생활 밀착형 위생업으로 지역민들에게는 없어서는 안되는 업종입니다. 안정적인 매출이 지속되는 업체입니다. 강구항과 대게거리의 관광객이 집중적으로 모이는 지역에 위치하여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으로 건폐율은 80%, 용적률은 120%가 적용되는 강구항 핵심 지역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226제곱미터 68평이며 강구항의 중심 도로인 12m 도로를 접하고 바로 옆에는 강구시장이 위치합니다. 건물은 3층으로 1층은 남탕, 2층은 여탕, 3층은 주택으로 제1종 근린생활시설과 단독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철근 콘크리트조로 1998년 1월 22일 준공되어 25년 된 건물이지만 2년 전 완전 올수리되어 시설 상태는 A급으로 바로 인수하여 영업하실 수 있는 수준입니다. 1층은 여탕으로 목욕장, 탈의실과 스팀 사우나와 찜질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면적은 159제곱미터 48.5평입니다. 2층은 남탕으로 1층과 같이 탈의실, 목욕장, 스팀 사우나와 찜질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면적도 159제곱미터로 48.5평입니다.
목욕탕의 온수는 전기 보일러와 기름 보일러를 사용 중이며 히터펌프 방식의 자동화 시스템으로 교체되어 에너지를 절감하고 있습니다. 용수는 상수도를 물탱크에 집수하여 사용하고 있으며 옥상에 3kW 태양광 발전이 설치되어 전기요금이 절감되고 있고 추가 태양광 발전의 증설을 추천드립니다. 법정 주차 대수는 없으나 건물의 전면에 3대의 주차 공간이 있으며 부근의 공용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3층은 주인분 거주공간으로 단독주택이며 면적은 130.8제곱미터 40평으로 방 3개와 욕실 1개와 거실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내부 인테리어는 새로 하셔야 할 듯합니다. 영덕군 강구항의 최고 중심지역 일반 상업지역의 근린생활시설로서 건물의 리모델링을 하여 타 용도의 활용도 가능합니다. 토지 가격으로 강구항 중심의 올 리모델링된 목욕장을 매입하여 바로 수익을 창출하실 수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주변의 토지 거래 가격으로 12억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